다름이 아니라 각 대학마다 지역의 특성상 그 묘미를 살려서 세칙을 가지고 있지만 모법인 협의회 회칙이 먼저 우선을 한다는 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. 근데 그걸 알고 계시는 분이 있고 그걸 인지를 못 하시는 분이 있다 보니까 자기 대학 회칙이 먼저 우선이라고 생각하시는 회원들도 아마 그래서 약간 잡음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회장님께 의견을 드리는 것은 물론 이 회칙, 각 대학에서 회칙이 변경되었을 때는 이건 반드시 협의회에 보내주셔서 협의회도 각 대학 회칙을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는가 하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보내는 줬는데 그거를 보관하고 있지 않다 보니까 늘 거기에 또 회칙에 인지하지 못하고 계속 똑같은 말이 반복되고 반복되고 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차기 회장님께서는 그걸 거듭 받으셔서 협의 회칙을 가지고 각 대학에서는 각 대학 회칙 앞에 협의 회칙을 두시고 협의회에서는 각 대학에서 변경된 회칙을 가지시고 그래서 같은 어떤 걸 해야 되는데 이 해석이 각 대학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자꾸 이런 소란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은 최영숙 회장님이 그 다음 그걸 감안하셔서 잘 이끌어 나가주시리라 생각하면서 예, 그렇게 건의를 드려봅니다.
네, 우리 홍경숙 회장님 말씀 감사합니다. 그러면 각 대학별로 그 회칙은 그대로 살리고, 그 다음에 이제 협의회는 협의회가 상위법이니까 어떤 이제 문제성이 있을 때는 협의회에서 그 협의회 회칙대로 준해서 의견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일단은 각 대학에서 자기 대학에 한 번쯤은 회칙을 회원으로서 한번 숙지를 해주시고, 우리 사실은 각자가 우리가 자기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이 회칙에 대해서 그렇게 뭐 피부로 와닿지는 않습니다. 사실은 생활하다 보면. 근데 이제 조금은 이쪽으로도 관심을 좀 가지시고 또 다른 어떤 문제들이 생겼을 때 정말 회원들이 따뜻하게 서로 안을 수 있는 회칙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호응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꼭 우리가 여기가 뭐 국회도 아닌 것이 안 그렇습니까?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모든 것이 준비되고 있는 것이지 회칙이 따라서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해서 분쟁을 만들면 그 회칙도 자세히 들여다보십시오. 아 다르고 아 다르고 생각에 따라서 다 달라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여성 리더로서 모두가 함께 사랑과 행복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것이 일단은 첫 번째 목표이다라는 것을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강조하고 싶습니다. 네. 여러분 이것으로서 기타 토의 마쳐도 되겠습니까? 다른 또 의견 있으세요? 네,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